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누가복음은 이제 막 신앙생활을 시작한 이방인이나 개종자들을 대상으로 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행하시는 것, 그것의 참 지식과 그리고 믿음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기록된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누가복음을 묵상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바로 그 경륜을 더 분명하고 확실하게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누가복음은 하나님 중심적입니다. 누가복음 1장 1절에 보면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말은 그 모든 일, 이루어진 그 모든 일의 배경, 즉 그 배후에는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는 그 사실을 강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즉 그 모든 일은 하나님이 주관자 되시어서 하나님께서 친히 계획하시고 그리고 그 일을 준비하시고 이루어가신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고난이 찾아오면 물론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하신다라고 하는 고백이 있지만 이 고난이 궁극적으로 무엇을 목적으로 하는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또 왜 하나님께서 꼭 이런 방법을 통해서 일하셔야만 하는지, 이것보다 더 나은 방법, 오히려 꼭 이렇게 고난당하지도 않고 좀 더 편하게 또 쉽게 그 일을 이뤄가시면 안 될까라고 하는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꼭 예수님 십자가를 져야만 했는가? 꼭 그리스도인이 이처럼 고난을 받아야만 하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당시 가난한 자나 사회적인 약자들, 또 병자와 장애인들, 그리고 고아와 과부들, 그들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총에서 제외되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방인은 말할 것도 없었고요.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에서 제외되었기에 그래서 세상에서 고난을 당한다. 그래서 세상에서 누가 도울 힘이 그들에게는 없다. 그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구원자이신 예수께서 바로 그곳, 버려진 그들, 소망이 없는 그들을 찾아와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써 하나님의 구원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다는 사실, 그리고 예수님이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고 그리고 반드시 이루어 가신다 이야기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는 모든 가난과 억눌림 그리고 고통과 외로움부터 해방되는 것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 삶이 하나님의 그 특별한 계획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믿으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내 삶이, 내 삶에 찾아온 이것이 또 내가 하는 그것이 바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것을 내가 믿으면 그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순종할 때 그 더 큰 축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사가랴의 찬양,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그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믿지 못할 때 그의 입이 꽁꽁 닫혔으나 그러나 믿자 그의 입이 열릴 뿐만 아니라 성령의 역사를 찬양하는 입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믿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 또 2021년 자연스럽게 당연스레 찾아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뜻과 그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것을 믿으면 은혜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순종하면 하나님의 더 큰 축복이 우리의 삶에 주어짐을 믿고 2021년 오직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경륜을 믿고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